약간 걱정돼서 말씀드리는데 공식 학교 설명회에서 몇 년째 계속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의대 보내는 학교가 아니다. 자소서에 제발 의사 되고 싶다고 쓰지 좀 마라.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 외대부고를 필두로 한 하나고 민사고와 같은 전국 단위 자사고 진학에 조금 더 호의적인 어, 그런 학교가 있을까요?
음, 네. 음, 네. 음. 중학교요?
중학교 중에서.
그런 거가 있다라고 저는 보지 않고요. 근데 이제 너무 그 국영수사과에서 이제 A를 받기 힘든 너무 이제 좀 그런 학교들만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
네. 네.
예.
생기부를 잘 써준다, 성의가 있다, 없다 그런 거는 입시 미시.
고입단 입시미시이다.
예.
예. 근데 만약 누군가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얘기한다면 어, 나쁜 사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근데 아까 하나고는 학생부를 본다고 얘기하셨잖아요. 서류 단계에서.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다 하더라도 과도하게 너무 화려하게 치장만 할 일은 아니다.
그럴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하나고 이제 합격한 학생들을 보면 화려하거나 현란한 학생들도 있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학생들도 있는 것이고 하는 것이지, 꼭 막 엄청나야지만 학생부가 아, 뭐 일 단계를 통과하거나 그런 것은 아니다.
네. 네. 네.
이, 아니, 그러니까 뭐 합격을 하거나 그런 것은 아니다.
아니다.
이 단계에서 들어가니까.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게시판에 올라온 어, 어떤 분이 쓴 거는 숙명여고는 올해에는 어렵지 않지만 생기부 관리를 잘 안 해준다.
네. 네네. 네. 음.
반면 단대부고는 올해가 어렵다.
아.
그래서 숙명여고랑 단대부고 둘 다 전국 단위 자사고 지원하기에는 어려운 학교로 거론을 하셨는데,
아, 저는 만약에 이렇게 구체적으로 질문을 해주신다면 올해가 어렵지 않은 숙명여중.
예.
예.
아, 둘 중에 고른다면, 그죠?
네, 맞습니다. 네네.
음.
예, 요렇게, 예, 정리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고입이라고 할지라도 의대를 떼놓고 얘기하기는 어렵잖아요.
네네네. 네.
초등학교 때부터 관심이 많으신데요.
네.
외대부고에 지금 계열이 없어졌지만 어쨌든 암묵적인 의미에서 자연계열을 생각하는 학생들 중에 많은 수가 의대를 생각을 하고 있다고 봐도 될까요?
네네. 음, 그렇죠. 네.
작년 외대부고 의대 결과가 혹시 데이터가 있으실까요?
음. 그게 이제, 아, 좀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확실한 것만
네. 여기는 이제 N수생과 그 다음에 그 중복도 다 들어가 있는 거죠.
네, 합친 거죠. 네. 네. 네, 네.
음. 이거 휘문하고 비교하면은 어느 정도 수치예요?
휘문을 생각해 보시면은 휘문은 일단 정원수가 사, 한 명당 정원수가 사백구십 명이에요.
네. 네, 네.
예. 정원수 <laughs> 포함해서 아, 이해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예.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의대서는, 어, 자연계열 삼 등급 전후.
예.
예.
자연계열 삼 등급.
예, 삼 등급 전후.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이 점 구, 삼 점 이 요 정도 선까지 지원 가능.
이 점 구에서 삼 점 이.
예. 예, 삼 점 이 뭐 요 정도 선까지 지원 가능하고, 약간 걱정돼서 말씀드리는데, 그 외대부고 이제 경우에 공식 학교 설명회에서 몇 년째 계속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학교는 의대 보내는 학교가 아니다. 자소서에 제발 의사 되고 싶다고 쓰지 좀 마라. 몇 년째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 그래요?
예, 예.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
그래서 이제 생각해 보실 게 정말 어려서부터 자기의 이제 꿈이 의사인 학생들이야 뭐 상관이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굳이 자소서에 음, 뭐 의사가 되고 싶다라는 뭐 야망을 예, 드러낼 필요가 있을까?
네. 네. 네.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죠. 이제 현, 외부 현장의 이제 열망과 이제 그 학교 학생들을 실제로 선발하는 학교 측의 관점이 좀 다르다, 이렇게 예, 생각하시고, 뭐 명시적인 불이익이야 있겠습니까마는 뭐 의사가 되고 싶다 해서 다, 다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네. 네.
<laughs> 명시적인 불이익이야 있겠습니다마는 일단 학교 쪽에서는 그 아너스쿨로서 유학도 많이 보내고 그런 아, 그 좀 다양성을 가진 학교로서 자리매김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에, 너무 이쪽으로만 치중해서 외대부고를 보는 것은 좀, 에, 좀 그렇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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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학교도 선생님 입학본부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삼 학년 아이들을 관리하는 뭐 진학부가 있는데 그 양쪽 부서의 입장이 좀 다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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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학부가 있죠. 네. 음, 다를 수 있죠.
예.
네.
그래서 입학본부에서는 의대에 대해서 그런 입장을 표명을 했지만 진학본부에서는 삼 학년 됐을 때 의대 입시 결과를 내기 위해서 뭔가 선생님들이 되게 이렇게 <laughs> 노력하실 것 같은데.
음. 음. 네. 네, 네, 네. 예, 그러겠죠. 예, 예.
어쨌든 입학 당시에는 너무 과도하게 야망을 드러내지 말아라.
음.
이 야망, 야망이라는 표현이 참 재밌으신 것 같아요.
네, 굳이 뭐 드러낼 필요. 네, 굳이 뭐 그럴 필요가 있을까?
예.
거기 입학 그 저기 선생님들이 사정과 선생님들이 좀 싫어하신다는데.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요 정도로만 정리하고.
알겠습니다. 아, 저는 딱 이해가 됐어요. 무슨 말씀인지.
네, 네, 네,
예, 다들 이해를 하셨기를 바라면서.
네.
내신의 오레이를 받는 거는 기본으로 본인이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조금 일찌감치 어떤 자소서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활동에 대해서 좀 깊이를 쌓아가야 되겠네요.
기본이다. 예. 그렇죠. 예. 음. 네, 네, 네. 늦어도 삼 학년 초부터는 삼 학년 때.
늦어도 삼 학년 초부터는.
네.
이거는 되게 현실적인 해결책이기 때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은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저도 뭐.
<laughs> 네.